안녕하세요. Boaz입니다. 문제 발견 강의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강의를 다 듣고 나시면 여러분 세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문제 발견이란 무엇인가? 그 본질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의라고도 부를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 같이 살펴볼 것은 why예요. 왜 문제 발견이 그토록 중요한지. 이렇게 살펴본 후에 좋은 문제란 무엇인가에 대한 그 기준을 같이 배워볼 거예요. 이걸 배우고 나면 문제를 발견할 때 아, 이게 좋은 문제구나, 이건 좋은 문제가 아니구나 하는 그 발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배울 세 가지 핵심은 문제 발견이 무엇인지 그 본질과 왜 문제 발견이 중요한지, 그리고 문제를 어떻게 발견하는지 그 방법까지. 이걸 배우고 나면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 후보를 뽑아 볼 텐데요. 제가 템플릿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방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까지 드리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미션을 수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해요. 가장 먼저 여러분과 살펴보고 싶은 것은 단어의 차이인데요. 여러분, 발명이란 단어, 없던 것을 새로 만든다 라는 의미죠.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거나 휴대폰의 발명 등이 있겠죠. 아이폰을 발명해서 프레젠테이션 하던 스티브 잡스가 떠오르기도 하네요. 그러나 이 발명과 발견은 다른 의미죠. 즉, 발견은요, 없던 것이 아니에요. 있던 것이에요. 있던 것을 새롭게 보는 것이 발견이에요. 그래서 뉴턴이 중력이 원래 있었지만 그 중력의 원리를 발견하는 것이죠. 마찬가지 사용자 불편이 원래 있었지만 그것을 발견하는 UX 리서치. 발견은요, 이처럼 없던 것이 아니라 있던 것을 새롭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발명가가 아니라요, 발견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주변의 불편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언어화하는 것이 문제 발견의 출발점인 거예요. 문제 발견의 정의를 한 번 더 짚어보면요, 이미 존재하고 있는 불편을 명확한 문장으로 규정하는 일이다. 언어화하는 일이다. 이것이 문제 발견인 거죠. 왜 언어화해야 할까요? 중요성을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첫째로는 언어화해야 문제 본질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언어화되지 않은 불편은 인식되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해결할 수도 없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언어화를 해야 그 불편에 대해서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시를 함께 볼게요. 오늘 너무 짜증나. 이렇게 불편을 얘기를 하면 본질이 드러나지 않죠. 그리고 어떤 불편인지 인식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해결되기 어렵죠. 마지막으로 공유할 수도 없고 소통하기도 어려운 거죠.
그러나 이 오늘 너무 짜증나라는 불편에 대해서 명확한 문장으로 규정해 보는 것이죠. 직장인이 점심시간에 결제 직전에 기프티콘 만료를 확인하지 못해서 10,000원을 손실하는 이 불편, 그래서 짜증이 났다. 이렇게 명확한 문장으로 규정하면요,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좋은 문제를 발견했을 때와 나쁜 문제를 발견했을 때의 차이를 살펴보면요, 왜 문제 발견이 중요한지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좋은 문제를 발견했을 때는 그 자체로 강력한 동기부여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행력이 높아지죠. 마지막으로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게 되죠. 그러나 나쁜 문제를 발견하면 솔루션에만 집착하게 돼요. 그리고 의미 없는 결과를 도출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자원 및 시간이 낭비되죠. 좋은 문제를 발견하기만 한다면 해결책의 50%를 이미 진행한 거나 다름없죠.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처럼요. 그러면 이 좋은 문제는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 좋은 문제의 기준에 대해서 같이 좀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공감입니다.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공감할 수 있는가? 두 번째로는 강도입니다. 얼마나 시간이랑 돈의 손실이 큰가? 마지막으로 우회법인데요. 이것은 이미 사람들이 임시방편의 해결책을 사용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에요. 왜 이걸 물어보냐면 그만큼 문제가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회법까지 만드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 세 가지 핵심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문제가 해결할 가치가 있는 좋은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좋은 문제에 대한 기준은 이제 알겠는데 내가 발견한 문제가 이 기준에 적합한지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느냐? 그 질문의 예시를 가져왔어요. 빈도 측정부터 살펴볼게요. 2주 동안 이 문제가 몇 번이나 발생했는가? 3회 이상이면 충분히 의미 있는 거죠. 그리고 강도 측정인데요. 실제로 시간이랑 비용이 들어갔는가? 손실이 발생했는가? 그것을 확인하는 거죠. 실제 적용 방법을 4가지를 가져왔어요. 데이터 로그를 통한 객관적인 증거를 수집하는 것, 또 불편 상황의 스크린샷 찍어보는 것, 관련 커뮤니티 대화를 수집하는 것, 문제 상황에서 소요되는 시간을 측정하는 것. 왜 이렇게 간략하게 살펴봤냐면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어떻게 좋은 문제를 발견하는지 구체적으로 방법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 제일 쉬운 거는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가까운 사람을 살펴보는 것이죠. 이것의 장점은요, 강력한 동기부여예요. 왜냐면 내 문제니까 이거 무조건 해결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접근성이 높아요. 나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찰하고 테스트하기가 쉽죠.
그래서 제가 제안해드리는 방법은요, 문제 다이어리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 시간, 언제 발생했는지, 장소, 어디서 발생했는지, 상황, 무엇을 하던 중이었는지, 마지막으로 우회법, 어떤 식으로 대처하고 있었는지, 이 네 가지를요, 기록해 보는 거죠. 2주 동안. 이렇게 기록할 때요, 저는 일상에서 크게 문제된 적이 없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문제 다이어리를 좀 더 쉽게 작성하는 방법을 가져왔어요. 일상에서 감정 신호를 포착하는 거예요. 짜증나거나 억울하거나 답답한 순간들. 이런 순간들이 포착되면 즉시 기록하는 거죠. 이게 문제 다이어리를 작성하는 쉬운 방법이에요. 짜증은 왜 이렇게 안 되지? 뭐가 잘 안 될 때. 억울함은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또 답답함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를 수 있죠. 더 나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 때. 이럴 때 바로 기록하는 거죠. 기록 습관에 대한 팁을 좀 더 드려볼게요. 즉시성이 중요해요. 바로 감정이 생생할 때 기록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소, 상황, 시간 이런 요소들을 모두 기록하면 패턴 발견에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회책도요. 이렇게 기록하시면 문제 다이어리를 완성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앞에 방법이 조금 더 나의 문제를 발견하는 것에 가까웠다면요. 이제 다른 사람의 문제를 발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관찰과 데이터 scouting이요. 관찰은요, 30분 동안 옆에서 실제 행동을 관찰하면서 우회법 그리고 대화 멘트를 기록하는 것인데요. 그렇게 되면 사용자의 자연스러운 행동 패턴을 발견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기존 제품이나 서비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맥락을 파악할 수 있고요. 이때 중요한 것은요, 불편함을 표현하는 표정, 몸짓, 언어, 즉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포함해서 함께 기록하는 것이죠. 그렇게 관찰해야 우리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 데이터 scouting인데요. 여기에는 세 가지 팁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검색어 자동 완성이에요. 네이버 연관 검색어 같은 거 보면 뭐뭐 할 때 어떻게, 뭐뭐 안 될 때 이런 것들 나오기도 하잖아요. 거기서 힌트를 얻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커뮤니티 포럼 같은 곳에 FAQ 혹은 댓글 반응들을 보는 거죠. 거기서 불편을 캐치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앱이나 상품 리뷰에서 보면 별점이 낮은 것들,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을 데이터 scouting이라고 하죠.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관찰과 데이터는 기록하는 게 중요해요. 이것을 기록으로 남겨야 나중에 패턴을 발견하기 쉽기 때문이에요. 이런 방법들을 동원해서 어떤 문제를 발견했을까요? 그 좋은 문제의 구체적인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기프티콘 만료를 놓치는 문제였어요. 사용하지 못한 채 그냥 기프티콘이 만료돼 버린 거죠. 여러 개 기프티콘 관리하다 보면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발견이 된 거죠. 실제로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 어떻게 해결하고 있느냐, 메모 앱 같은 곳에 기록하거나 혹은 알람 앱으로 알람을 걸어놓거나 캘린더에 만료 일정을 등록하거나 이런 식으로 대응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 꽤나 자주 발생하는데 그리고 금전적인 손실로 이어지니까 그 강도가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문제가 좋은 문제인 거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의 문제를 찾을 시간입니다. 총 문제 후보 3개를 뽑을 텐데요. 어떻게 문제를 발견하는지 그 템플릿을 드릴게요. 문제 문장 템플릿이에요. 반드시 who, when이나 where, 그리고 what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를 겪는다. 이것이 강도를 표현하는 것이 되겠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시 문장을 다시 보면요. 직장인 who는 when, 점심시간에 결제 직전에 what, 기프티콘 만료를 확인하지 못해서 월 1만 원의 손실을 본다. 이처럼 문제를 구체적인 문장으로 규정하는 것, 즉 언어화하는 것이 문제 발견인 것이죠. 이 템플릿을 사용하시면 여러분이 문제 발견하시기에 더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문제 문장을 작성할 때는 팁이 있어요. 구체적인 대상과 상황을 명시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측정 가능한 손실, 시간 혹은 비용을 포함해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불편함의 맥락이 명확하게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문제를 발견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여러분이 문제 다이어리를 작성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그 방법에 대해서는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한 문장을요, 아래 표에 적어두고요. 캡처해둔 사진 같은 거, 상황 사진 찍은 것, 이런 거 채우고 또 빈도, 강도, 우회법 3점 만점으로 표시해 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좋은 문제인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구체적인 문제 평가 방법은요, 여기 아래에 적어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배운 것 한번 정리해보죠. 가장 먼저 문제 발견에서의 발견이란 불편을 의식하고 언어화하는 것, 문장으로 규정하는 것이다. 그러면 좋은 문제란 무엇이냐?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은 다른 사람도 공감하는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금전적, 시간적 손실을 발생하고 있는지, 그 결과로 사람들이 우회책을 쓰고 있는지, 이 기준으로 좋은 문제인지를 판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좋은 문제를 어떻게 발견할 수 있느냐? 그 발견 방법은요, 가장 먼저 나에서 시작해라. 문제 다이어리 써봐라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자기 주변으로 확장해 가는데 관찰과 리서치를 통해서 확장할 수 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발견한 문제를 총 3가지 뽑는 게 미션입니다. 템플릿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것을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 강의 예고로 마칠게요. 다음 강의는 우리가 이렇게 발견한 문제를요, 기술로 해결하기 위해서 초안을 작성해 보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발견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데이터로 표현할 수 있는지가 중요해서요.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볼 텐데요. 데이터를 정의하는 방법, 그리고 불가능한 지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강의 너무 수고하셨고요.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문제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강력한 동기부여가 돼서 여러분이 해결하시고 그 결과 수익화까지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